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저번에 했었던 Mirrox mod 이어서 하겠습니다. 저번에 샌드박스 했었죠? 오늘 좀비 모드 해보겠습니다. 맵이 두 개인데 마인크래프트 맵이 있네. 이거 해볼까요? 좀비 모드 뭘까? 됐다. 예. 어떻게 하는 걸까? 손이 있고 총도 있는데? 뭐야? 총 있는데? 오, 오, 뭔 소리야? 오! 어, 좀비 온다. 뭐야? 리로드. 오! 오, 무서워. 소리 좀 줄일까? 잠깐만. 오! 좀비, 좀비! 오! 오지마, 좀비. 오! 오! 오, 무서워. 어, 이거 뭐야? 어, 왜 이래, 화면. 어! 어! 어, 이거 뭔 소리야? 미니건. 때리지 마! 그만해! 아! 리로드, 리로드. 에너지 없어, 어떡해. 비켜, 비켜. 오! 오! 리로드, 리로드! 어, 너무 잔인해. 어, 조심해. 도망가. 어. Relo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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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load. 어, 어, 너무 무섭잖아. 근데 이게 다야? <laughs> 어, 에이, 뭐야. 여러분 계속 하다 보니까 조금 싱거운데요, 게임이. 그쵸? 이거 뭐야? 빠빠빠빠빠빠빠빠빠. 어? New round. 아, 라운드가 바뀌어. 이거 총알 무한이다. 이거 장전 안 해도 돼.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이 라운드 계속 버티는 건가 봐. 그쵸? 딴총, 딴총, 딴총. Desert Eagle 써보자. Desert Eagle. 빠빠빠빠빠빠. 오! 아! 네, 좋아요. <laughs> 와, 굉장히 무서운 모드였습니다. 자, 다음 거 할게요. 마인크래프트 파쿠르 해보겠습니다. 파쿠르가 아니라 파쿠르죠. 네, 그냥 일부러 해봤어요. 이게 뭐야? 안녕, 거미. 물에 빠지면, 아! 빠지면 안 돼. 빠지면 안 되고, 이렇게 가는 거야. 둘 중에 하나 가짜다. 그러면은, 슈퍼맨! <laughs> 슈퍼맨, 아, 뭐야, 어! 어, 슈퍼맨으로 가면 안 돼? 슈퍼맨.
잠깐만. 어, 잠깐만. 슈퍼맨. 어, 뭐야, 슈퍼맨 써도 되네. 뭐야? 아까 왜 실패한 거지? 몰라. 슈퍼맨. <laughs> 야, 슈퍼맨으로 가면 되네. 아, 슈퍼맨으로 가면 안 되는데. 원래 점프로 가야죠. 점프로. 점프로 가보자. 잠깐만, 이거를 제가 점프 설정 좀 할게요. 자, 설정했습니다. 점프. 오케이, 오케이. 아, 슈퍼맨도 몰래 설정해놓을 거야. <laughs> 뭐라는 거야? 어. 자, 가자. 점프. 토토토토토토. 아, 슈퍼맨. <laughs> 어, 슈퍼맨 하자. 안 되겠다. 아, 어렵다. 어려, 이거 너무 어려워요, 여러분. 이거 여기 슈퍼맨으로 지나갈게요. 그냥. 죄송합니다. 가자. 여기 뭐야? 여기 뭐야? 어? 아, 이거 그거다. 아, 이거 데스런이네. 아, 어, 여기 친구가 있어야 되는데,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누르지? 이거 데스런이야. 이거 원래 다른 친구가 이거 눌러줘야 되는데? 삼 인칭. 삼 인칭 필요 없는데? 이거 다른 사람이 여기서 누르면 이 함정이 움직이는 거예요, 원래. 아, 데스런이었구나. 여기서 볼 수 있어요. 여기 보면 다 함정 있죠? 이거 함정을 누를 수 있어야 되는데? 이거 설마 멀티플레이 돼? 여러 명이서 할 수 있어? 그런가 봐. 이것도 뭐냐면 이 위에 친구가 딱 올라가잖아요. 그때 내가 타이밍 좋게 딱 누르면은 이게 밑으로 슉 빠지는 걸 거예요. 근데 내가 이게 술래가 안 되는데 이러면? 가보자. 아, 끝이야? 아, 간단하네. 이거는 실제 게리모드 데스런 맵이 이런 게 많고요. 게리모드 데스런 맵에서 멀티플레이로 같이 하면은 이런 거 좀 재밌긴 합니다. 왜 점프 안 되죠 여기? 몰라. 아, 데스런 맵이었네. 점프. 오, 한 번에 여기까지 와지네. 오, 오, NO! 아, 저기 함정방이었어. 오, 다음 거 가지는데? 잠깐만. 슈퍼맨. 아, 슈퍼맨. 슈퍼맨. 여기서? 호이. 호이. 일로 가봐. 여기는 되는 거 아니야? 어우, 봐봐, 여기 되네. 으, 뭐야, 이거. 왜 이래. 슈퍼맨. 가자. 이것도 저기서 함정 누를 수 있어요. 이게 이 땅바닥이 없어질 겁니다. 가. 오, 마인크래프트 데스런 뭐야? 여기서 나오는 거네? 일로 가는 건가? 슈.
어, 뭐야. 아, 여기 오면 끝난 거야. 아, 아, 근데 이거 멀티플레이로 여러 명이서 같이 해야 재밌는 건데. 데스런 맵이 있네? 근데 멀티플레이 안 되잖아, 이거. 봐봐, 이거 안 돼. 뭐지? 그냥 맵만 만든 건가 보다. 멜론 월. 다음 거 해볼게요. 멜론 월. 이건 뭐야? 뭔 소리야? 어? 자, 좀비 소리 나거든요? 좀비 소리는 나는데 좀비는 없다? 뭐냐? 여기 있다! 어! 누구세요? 아니 이거 뭐야? <laughs> 이 군인 아저씨네 뭐예요? <laughs> 아니 뭐야? 뭐지? 여기 멜론이 있는데? 어? 좀비 소리 나. 어, 좀비도 같이 와. 뭐야? 아니 나 왜 멜론밖에 없어? 아, 수박! 수박 발사! 어, 왜 이래? 어, 쓰러졌다. 좀비 와. 뭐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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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썸네. 어, 썸네. 어. <laughs> 네, 좋아요. <laughs> 다음 거 해볼게요. 넥스트, 넥스트봇 러닝 이거 뭔지 아니까 좀비 러닝 먼저 해보자. 이거 뭐야? 좀비 러닝. 좀비 어딨어? 이거 뭐야? 여기 슈퍼마리오 맵인데? 어, 왜 이래? 어? 아, 소닉이다. 슈퍼마리오가 아니다. 뚜루뚜 뚜루뚜 뚜. 아, 이거 슈퍼마리오잖아. 띠용 띠용. 이거 띠용띠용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어딨어? 어, 있다. 어, 어, 좀비. 어, 어, 조, 좀비. 그냥 계속 도망다니는 맵인가봐, 이거는. 에이, 뭐야. 그냥 도망다니는 맵 같습니다. 아! 끄고. <laughs> 자, 좋아요. 마지막 넥스트봇 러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넥스트봇 러닝. 근데 이거는 로블록스에도 있죠. 사실 게리모드가 원조긴 해요. 넥스트봇 러닝은. 여기는 그냥 뒤에 방고. 어! 오! 오! 오래 걸려! 아! 멈췄. 아, 멈춰. 오! 오! 오!
오! 오! 어, 비밀의 방, 비밀의 방, 비밀의 방, 비밀의 방. 비밀의 방. 아래 끌려. 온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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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도망쳐! 와, 아, 이렇게 버티면 라운드 바뀌는 거구나, 그냥. 아, 간단하네.
Hello, this is your former President Barack Obama, and I just want to tell you I know how to beatbox with a little bit of yeah.
어, 오번가다, 오번가. 이거 오번가. 오번가다, 오번가.
Hello, this is your former President Barack Obama, and I just want to tell you I know how to beatbox.
오번가 어딨어? 오번가! 반가워요, 오번가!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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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Hello, this is your former President Barack Obama, and I just want to tell you I know how to beatbox.
뭐야, 나 무적인데? 뭐야. <laughs> 아, 이거 무적이네. 아, 괜찮네. 무대쳐도.
Former President Barack Obama, and I just want to tell you I know how to beatbox.
응, 나 무적이야. <laughs> 아우, 시끄러워. 아우, 시끄러워. 그만해. 아우. 아, 그만해. 아우. <laughs> 아우, 시끄러워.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요. Mirrox mod, <laughs> 네, 모든 모드를 잡았습니다. 저번에 샌드박스 모드 하나만 쭉 해봤고요. 오늘은 쭉 한 번씩 다 <laughs> 간단하게 즐겨봤는데요. 사실 뭐 길게 즐겨볼 컨텐츠도 없긴 했네요. 그래도 네, 모바일로 할 수 있다는 게 신기하긴 한데, 이 Mirrox mod가 안타깝게도 어, 구글 플레이에서 구할 수가 없어요. 이거 에이피케이 파일을 따로 외국인 분께서 만드신 건데, 이거를 다운로드 받고 설치하는 거를 설명하는 것도 좀 힘들긴 하지만, 이거를 다운로드 받는 과정이 중간에 막 악성 코드랑 바이러스가 심어질 가능성이 너무 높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따로, 어, 공유하거나 링크를 드리진 않겠습니다. 정 궁금하시면 Mirrox mod를 이제 좀 찾아보셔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냥 제 영상을 보고 만족하시는 게 괜찮을 거라고 봅니다. 요게 나중에 언젠가는 어, 지금 베타가, 베타라고 해서 그런 것 같은데, 언젠가는 정식 버전이 구글 플레이에 올라오면 네, 그때 즐기시는 게 더 나을 것 같네요. 네, 그래서 어쨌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바일 버전의 게리모드를 구현한 게임이었습니다. 안녕, 저는 럭키루시였어요. 뿅!